만나서 반갑습니다. 광주공원 노인복지관 스트레칭 체조 강사 최인애입니다. 오늘은 남, 쉽게 접할 수 있는 의자를 가지고 의자 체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허리 먼저 풀어보도록 할게요. 허리, 다리, 손은 무릎 쪽에 놓으시고 반대쪽 무릎 쪽에 놓으시고 반대손은 엉덩이 쪽에 놓으셔서 가볍게 열 개만 풀어낼게요. 하나, 천천히. 둘, 천천히 셋, 천천히 넷, 천천히 다섯, 천천히 여섯, 천천히 일곱, 천천히 여덟, 천천히 아홉, 천천히 열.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우리가 오늘 발, 발목 운동을 한번 해볼 텐데요. 먼저 뒤꿈치를 들어보는 운동을 할 텐데, 자, 이건 어떻게 하시냐면 무릎보다 발바닥 위치가 안쪽으로 좀 들어갈 수 있게 잡아주신 다음에 그 상태에서 그대로 발 뒤꿈치를 들어주시면 됩니다. 하나, 하나, 둘, 셋, 천천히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는 발꿈치를 지면에 두고 발가락을 운동해 볼 텐데요. 이 상태에서는 무릎보다 조금 더 앞으로 나올 수 있게 다리 위치를 해놓고요. 그 상태에서 그대로 발가락만 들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의자를 안쪽으로 앉으신 다음에요. 이번에는 무릎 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그대로 들었다가 엄지발가락 힘주셔서 세우신 상태에서 내리시고 들었다가 내리시는 운동 할 거거든요. 이때 중요한 사항은 엄지발가락을 세우셔주세요. 그래야 하체에 힘이 더 들어가거든요. 자, 번갈아서 열 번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천천히 엄지발가락 세우시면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엔 오른쪽 발을요, 지면에 닿지 않고 세웠다가 그대로 내리고 세웠다가 발바닥이 닿지 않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쭉 올리신 상태에서 엄지발가락 힘주시고 천천히 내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리신 다음에 이제 반대로 왼쪽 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대로 세우셔서 엄지발가락 힘주세요. 엄지발가락 힘주신 다음에 그대로 발바닥이 닿지 않도록 지면 내리시고, 둘, 내리시고, 천천히 셋, 내리시고, 넷, 내리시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끝까지 엄지발가락 힘 주셔야 합니다. 아홉, 열. 자, 이번에 양쪽 발 다 해보도록 할게요. 이때 주의할 사항은 허리가 아프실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양팔을 꽉 잡으시고 의자를 잡으시고 해주셔야 합니다. 자, 그대로 올려볼게요. 양발. 하나, 둘, 셋, 양발에 엄지발가락 주시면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리신 다음에 이번에도 역시 발바닥이 지면에 닿지 않게 열 개 더 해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하나, 닿지 않게 쭉 올리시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리신 다음에 힘드시니까 호흡 한번 다시 해볼게요. 내뱉으시고 들이마셔서 다시 한번 내뱉으시고 한 번 더 내뱉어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무릎 들어 올리기 운동을 할 텐데요. 팔은 가슴보다 좀 아래쪽에 위치하시고요. 그 상태에서 그대로 오른쪽 왼쪽 발 번갈아 가면서 들어 올릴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내리신 다음에요. 자, 이번에는 다리를 쭉 오른쪽, 아니 왼쪽 발을 쭉 뻗으신 상태에서요. 왼, 오른쪽 손을 그대로 복숭아뼈, 복숭아뼈에 두시고요. 자, 팔을 쭉 뻗으셔서 뻗으신 팔 유지하시면서 열 개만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리시고요. 반대쪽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를 뻗으신 다음에 어, 반대쪽 손은 덕승 앞에 잡으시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쭉 올리셔서 열 개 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자, 이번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래서 후 내뱉으시고요. 이번 안쪽, 안쪽 자, 근육을 자극할 수 있는 스트레칭 운동 해보도록 할게요. 가볍게 제기차듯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우리가 허리, 고관절을 자극할 수 있게 여기 잡으신 상태에서 그대로 엉덩이를 살짝 들으시는 거예요. 너무 높게 들으시면 한쪽으로 쏠, 쏠릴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시고요. 살짝 손이, 눕혀진 손이 들어갈 수 있을 만큼 살짝 들으셔서 하나, 둘, 셋, 넷. 이때 주의사항은 허벅지만 드는 게 아니라 엉덩이까지 같이 들어주셔야 운동이 됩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천천히 다시 해볼게요. 엉덩이까지 같이 들으시면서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너무 높게 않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우리가 고무줄 하는 것처럼 사이뛰기를 해볼 건데요. 앞에서 두 개, 이렇게 뛸 텐데요. 이때 주의사항은 콩 뛰셔야 돼요. 그래야 허벅지 쪽에 근력이 운동이 스트레칭이 되거든요. 어, 몇몇 분은 이렇게 타요. 어, 뛰지 않고 이렇게 그, 어, 바닥을 했는데 발바닥이, 어, 발바닥이 정면에서 띄어질 수 있을 정도로 띄워주시면 됩니다. 한번 열 개 해볼게요. 꼭 허리가 아프시니까 팔 꽉 잡으시고요. 열 개 해봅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엔 가볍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걸으시면서 운동할 건데요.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가볍게 걸으시면서 우리가 손의 위치를 바꾸시면서 치매 예방 체조이면서 걷기 운동 일환으로 한번 해볼게요. 손 잡으시면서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옆으로 일곱, 여섯, 일곱, 여덟, 쭉 펴시면서 여덟, 아홉, 열, 다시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앞에서 엇갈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호흡 한번 하시고요. 천천히 호흡 한번 하시고. 자, 그 상태에서 그대로 이번에는 한번 어, 자, 다리를 쭉 앞으로 내미시고요. 그 상태에서 그대로 내 몸을 숙인다 생각하시고요. 자, 쭉쭉쭉쭉 내려가실 거예요. 그래서 엄지발가락 앞에까지 그대로 내려오셔서 천천히 일어나시고. 자, 일어나실 때 허리 운동이기 때문에 발을 잡고 일어나시는 게 아니라요. 내려가셨다가 천천히 허리 힘으로 올라오시고, 천천히 내려가셨다가 허리 힘으로 두 개 올라왔습니다. 천천히 내려가셨다가 다리 잘 짚으지 마시고요. 천천히 허리 힘으로 올라오시면 굉장한 스트레칭 운동이 됩니다. 다시 쭉 내려가셨다가 이제 다섯 개 하고 있어요. 천천히 내려가셨다가 다시 한번 쭉 일어나시고, 다시 한번 천천히 내려가셨다가 다시 한번 쭉 올라오시고. 자, 여덟 개 갑니다. 쭉 내려갔다가 천천히 허리 힘으로 올라오시고, 그 다음에 다시 잡으셨다가 쭉 허리 힘으로 올라오세요. 자, 마지막 한번 가볼까요? 쭉 고개도 같이 숙여주시면서 유지하셨다가 허리 힘으로, 허리 힘으로 천천히 내려 올라오시면 됩니다. 숨이 차시니까 다시 호흡 내뱉으시고 들여 마시시고, 다시 한번 내뱉으시고 들여 마시고, 한 번 더 내뱉으시고 들여 마시고. 이번에 의자 운동은요, 앉았다 일어났다를 한번 해볼 텐데요. 항상 주의사항이 있어요. 바퀴 달린 의자나 그러실 때는 절대 하지 마시고요. 여기에 있는 이렇게 보조 위에 있는 의자도 하지 않으시는 게 좋으세요. 꼭 혹시 집에서 하실 때면 뒤에 벽에서 의자를 기대놓고 하시면 좋습니다. 천천히 손을 짚지 않고 한번 일어나 보도록 할게요. 하나, 앉으시고, 둘, 앉으시고, 셋, 앉으시고, 천천히, 다섯, 앉으시고, 천천히, 여섯, 앉으시고, 일곱, 앉으시고, 열.
자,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손을 짚고 일어나시거나 앉으실 때 꼭 의자, 손을 먼저 잡으셔야 돼요. 의자가 있는지 확인하시고 앉으셔야 돼요. 아셨죠? 이번에 의자 이렇게 잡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천천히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꼭 이 운동하실 때는요, 이 의자가 벽에 딱 기대서 움직이지 않게 해주셔야 더 안전하게 운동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잡고 앉으시고, 둘, 잡고 앉으셔서, 셋, 의자를 먼저 잡고 앉으시고, 그 다음에 넷, 의자를 먼저 잡고 앉으시고, 다섯, 의자를 잡고 앉으시고, 여섯, 의자를 잡고 앉으시고, 일곱, 의자를 잡고 앉으시고, 올려 일어서서 의자 잡고 앉으시고, 그 다음에 아홉 갑니다. 의자 잡고 앉으시고, 자, 마지막 열, 의자 잡고 앉으세요. 자, 지금까지 의자 활용할 수 있는 스트레칭을 해보도록, 해봤습니다. 자, 의자 체조를 응용해서 신나는 음악에 맞춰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걸으시면서 하나, 둘, 셋, 넷, 옆으로 하나, 둘, 셋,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기겁지 마,
하나.
내가 그런 거 가려줄게.
자, 오시고 하나,
집에 있어. 반짝반짝 빛이 나니까.
반대로 하나,
나가지도 마.
셋, 넷, 양발 하나,
말하겠지만 혹시나
발바닥 닿지 않게
사랑을 아파할까봐 넌
다섯씩
네 냄새까지 너무나 사랑스러워.
옆으로
안 보이게 웃으면 심장이 불안해. 넌
위로.
포실포실해. 네 뱃살까지 너무나 사랑스러워.
자, 앞으로 가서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앞으로 가신 다음에 발가락 들어주세요. 자, 그대로 쭉 뻗어주세요. 복숭아뼈 뻗으시면서
때론 많이 외롭겠지만
자, 반대쪽.
늘 겸손히 오면서 우리 둘이서 살까봐.
자, 한 번씩. 하나, 둘, 옆으로. 셋, 넷, 위로. 한 번 더. 앞으로. 둘, 옆으로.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하나, 둘, 쭉 하시고. 자, 엉덩이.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호 하시고. 네, 걸어주세요. 자, 뭐 삼 하면서 하나, 발 좀 뛰어서 하나, 둘, 셋, 넷, 가슴 짝, 가슴 짝. 자, 팔 어깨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자, 뛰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쭉, 쭉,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하나, 둘, 한 번 어렵죠? 자, 신나게 걸으세요. 네 번씩. 하나, 아래로. 자, 가슴 내밀면서 하나, 둘, 쭉 내밀면서 한 번 더. 하나, 둘, 한 번 더. 뛰면서 하, 팔 돌리면서 하나, 둘, 셋, 넷, 둘. 한 번 더. 진동이 걸으시면서 자, 털어주세요. 하나. 다시 신나게 걸으세요. 한 번 더 걸어주세요. 하나. 하셨어요. 의자를 가지고 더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스트레칭 체조와 신나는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봤는데요. 틈틈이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 한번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끝까지 같이 시청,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광주공원 노인복지관 스트레칭 체조 강사 최인아였습니다.